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할 때 극한값을 구해달라고 하는데요. 어떤 극한값이냐면 점 P가 이 곡선을 따라서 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에스 투분의 에스 일의 극한값이래요. 그럼 얘를 내가 구해야 될 거를 먼저 식으로 만들어 보면, 자, 점 P가 움직이죠. 어디로? 점 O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 점의 좌표가 안 나와 있으니까요. X좌표를 t라고 놓을 거고, 그럼 y좌표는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limit 누가 t가 움직이는데 어디로 가요? 원점으로 간다는 얘기는 영을 향해서 가는 거죠. 근데 영보다 큰 쪽에서 영을 향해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영의 우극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분모는, 분모는 에스 투가 되고 그 다음 에스 원이 되는 거죠. 이제는 넓이를 구하는 식을 만들러 가볼 건데, limit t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 먼저 에스 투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의 길이가 필요합니다. 자, 밑변의 길이는 삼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이, 높이는 요만큼이죠. 얘는 점 P의 y좌표랑 같아요. 이거의 y좌표. 그럼 이만큼의 높이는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넓이를 구해보면 에스 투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이니까 여기다 그냥 삼을 쓸게요. 삼을 쓰고 그 다음 높이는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에스 원을 구해볼게요. 에스 원은 밑변의 길이를 여기로 잡으면 되죠. 그럼 얘는 이가 될 거고, 그 다음 높이는요, P의 X좌표와 같아요. 이만큼이 높이라고 놓을 수 있죠. 왜 구십 도가 되니까. 그럼 높이는 여기죠. P의 X좌표, 즉 T랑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는 이가 되고 높이는 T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티, 얘가 분자, 이분의 삼, 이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자, 일단은 여기 숫자 먼저 계산해 보면 이렇게 분모끼리는 약분이 될 수 있고, 삼분의 일은 아주 바깥으로 빼버릴게요. 이렇게 있으면 분모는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남았고, 또 분자에는 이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도요, 우리가 아는 형태가 되려면 원래 분모 분자가 바뀌어야 되지만 얘는 어차피 일로 갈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런 위치에 있어도 여기다가 t를 놓고 그다음 이는 살짝 옆으로 밀어, 밀어내세요. 이렇게 밀어내면 어, 얘가 분모 분자가 바뀌어 있었다면 지금 보면 이렇게 둘이 똑같죠. 그럼 얘가 뭐로 바뀔 수 있냐면 이만큼이 일로 바뀌어요. 일이죠. 그럼 남는 거는 삼분의 일과 이만 남았으니까 정답은 삼분의 일, 이가 되겠네요.